우회전 taking a right to join a lane. 눈치 보면서 들어가야 할 때 찾아. 나머진 바빠. 설레임 바꾸는 사람들. 시간만 지나가 자신감 가지고 해와.
근데 엘베 카드 되면 자동 충수 찍혀서 좋아.
어, 신기하더라.
어떠세요?
야, 나로 가는 길 보고 있어요.
저를 못 믿으시나요?
아니요?
자리 있을 것 같은데요? 응. 어떻게 시켰지?
아, 2인, 이렇게 3인.
근데 구성이
하이볼 단 거 싫어.
많이 마셨어.
어제? 근데 왜 또 달리고 싶어?
그냥 여행 왔으니까.
오일을 잘
부산 어때?
별로일 것 같았거든? 진짜 맛있더라.
우리 먹었었잖아. 갈 거면은 나 만약에 편 찾으러 갔는 데서 자리 있다고 하면 먹을래? 거기 맛있을 것 같잖아. 엄마랑 아들이 왔어. 내 생각과 같았어.
나 그 무슨 AI? 사진 찍으면 내
저긴 줄 알았었는데 여기였어.
아, 난 저긴 줄 알았어.
<laughs> 그치, 뭔가 느낌이.
어.
후타리
이미 찍고 있다는 거지.
너 어차피 카드로 사잖아. 근데 나 돈이 없어서 그래. 나는 얘기를 계속 한 입에 먹은 줄 알았어.
음.
맛있지?
음.
진짜 다 이거 시키네. 비벼주실 수 있나요? 명란인 우리는 아니잖아, 그치?
음. 그리고 나는 어디 여행 가려고 그거에 막
짜니까 확 땡겨. 누구랑?
걔네들이랑
색깔이 너무 이쁘다. 술을 볼까요? 근데 여기는 다 근래야. 14도.
몇 퍼였지?
60%. 레브가 있는 줄 알았어.
와인도 있.
음.
어, 입으로 자르면 안 잘리나? 난 이거보다 이게 더 좋아.
나도 이게 더 맛있다.
1, 1, 2, 3. 너무 좋아.
아, 그래? 아,
1, 2, 3?
아니?
1, 2, 3?
응.
1?
어.
오, 진짜?
그 첫 입이 너무 맛있었어.
아니, 이거 너무 맛있어.
어려워.
난 나도 모르게 바뀔 일이 없음. 집중 그 자체. <laughs> 이렇게 병 여기에 써 있는 건 맛있 하면은 병 들고 가면은 줘. 어, 나 하이랜드 파크 파란 라벨 처음 봐. 그 프랑스 위스키 여기에도 있어. 15년이라는 뜻인 것 같긴 한데. いっぱいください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 잖아. 어, 언니 이거 먹어봐.
뭔데?
아, 아니 먹지 마. <laughs> 이거 가격을 헷갈렸어. 가격을 헷갈렸어요. 아까 이게 피자
아니?
아니, 시간이 나 완전 8시간 마신 거 같은데. 9시라니. <laughs> 혼자 있으면 지금 거의 한 새벽 1시. <laughs> 가볼까? 자신이 없거든?
너 조심해. 여기?
아, 그럼. 여기도 그냥 이자카야 같은데, 그치?
응.
어, 이거 맛있겠다. 제발. 언니 먼저 가볼래, 그러면? 분위기라도, 만약에 못 들어가도 분위기라도 볼 겸. 어. 맞아, 땡겨줘야 돼.
응.
嘘だ。
어? 옵션 double cask. Can I see?
떴어?
그때 울토모 맛있었잖아.
Have you been to Malaysia?
I've been one time, but to be honest, we don't have a distributor in Philippines. So
Is it your favorite? Which one is your favorite?
Andrew, I like this one.
Apart from that, Black Label, Singleton.
Black Label, Singleton. Okay.
이게 Old World 그
Well, what's the? Can I see? Per container, Gordon Fed and some other.
언니 먹어봐, 진짜 맛있어. 언니 내 거 먹어봐.
But yeah, I've tried of course Yamasaki, Hibiki.
사람 없는 거 처음 본다니? 같은 증류소지.
병이 포티첼로 병.
어.
아, 나 진짜 가고 싶은데.
여기를?
어.
Old Bottle 사러?
그냥 구경하러. 파티라잖아.
나 이거 하나밖에 없어. 나 이거 먹어.
뭐야?
몰라? 그냥 토마토 그려있는데 하나밖에 없어. 여기서 왼쪽으로 건너야 돼. 여기.
혼자 한 시간 있었어.
나도 waiting 해야 돼.
외국인이야.
これと、はい。 에네치잖아?
응.
これください。
난 베이컨을 별로 안 좋아해.
어, 진짜?
응.
왜? 짜서?
그, 뭐야.
딱딱해서? 왜?
국민의힘이 김문수.
아침에 봤어.
아리가또 고자이마스.
음료가 너무 많아.
응.
맛있어. 와, 언니 봐봐. 빵 찢었거든?
맛있어?
핑크색인 것도 예뻐.
응.
무화과 주스 무슨 맛일까?
이치지.
귀여워.
이거 예쁘다. 쿠키.
쿠키야?
응. 헉, 귀여워 이거.
어, 귀여운 거 짱 많다.
사볼까 하나만? 초콜릿 거는 거.
여자의 손일까?
이거 나한테.
봐봐.
응. 브라질은?
브라질도 좋아. 읽을 수 있어?
그게 뭐야? 읽을 수 있냐고?
응.
아니. 나 살까? 너무 부피 크지? 어? 이것도 있다. 나 이거 그라인더 이거 칼리타 사고 싶었는데. 이 모양은 아니지만.
난 있어.
나도 사고 싶어.
프리미엄 브랜드.
一緒にください。
오케이. 아이스 네.
아이스.
はい。
내가 해야겠다. 잘 왔네 우리가.
몬카페 바리스타. 예.
근데 이게 도쿄 하나만 있다는 거지?
일본에서 여기 하나래.
일본에서 하나?
어.
이거 언니 브이로그 같아. <laughs> 귀엽다.
그치? 이거 너무 귀엽다.
우리도 사는 거 아니야? 근데 이렇게 모마 디자인 어쩌고까지 <laughs> 50만 원 쓰고. 과연 얼마를 쓰고 소비를 멈출 것인가?
어, 여기다. 어, 귀엽다. 어, 이거 그거다. 그 냄비 집게.
아,
이렇게. 지금도 있는지 모르겠어.
너무 비싸. 이거 55,000원이야. 예쁜 건 다 비싸, 언니, 그치? 진짜 예뻐. 글라스끼리 소리도 진짜 좋거든?
응.
38,500원이야.
아, 난 이거 예쁘다.
이것도 예뻐. 이거 흔들면서 얼음 녹여 먹을 거야.
어, 저거 너무 어지러운데?
내가 뭐지 리쿼샵 보러 가고 저녁은 시부야에서 먹을까 생각 중이다 이렇게.
어. 오. 저기?
뭔가 행사 중인 것 같아.
아, 다행이다. 우리가 오는 데는. 근데 여기도 사람 많다.
여기랑 다른 건가? 뭘까? 그냥 가리오시.
다리
君のセミナー、あ、セミナーじゃねえや、サインもらいたいな。はい。はい。タッチで。
뭐야?
店に来て飲めって話だから。
じゃあいい。
もしかしてワイン。
낮에 하는 거.
도쿄타워 못 보나 했네.
오, 봤어요. 와. 그러나 모든 물건을 다 잃어버리는 신발. 읽을 순 없지만 금액이.
왜 저래? 아, 아리가또. 장어.
장어야? 짠하신가요?
너 거기 가봤어?
언니 둘이 3만 원이야. 눈이 너무 매서우세요. 오. 언니 거 샀나 보다.
어, 그런가?
ちょっとオールドボトルの、ザ・バルドニーの10 years もう残り last one shot。
그 바에서 쓰는 건 따로 있긴 하더라고.
아, 그래서
こちらがエドラダバーです。で、こちらグレンフィディックです。
여러분, 딱 봐도 아닌데?
そうですね。
응.
그런 거 같아.
そうですね、それしかない。
아씨, 이걸로 진짜.
ピートってほどピートがないわけじゃなかったと思うんですよね。
오묘です。
結構ちゃんと入ったはずで。メジャーな銘柄じゃないですよね。
そうですね。
でも、その後に確かグレン
まあ、韓国では15年はやること自体が難しいですし、なんか
일본 진짜 잘하신다.
그러니까. 물 마시고라고 하는지 알겠어.
물 마시고.
シルウイスキーだっ たら、なん かアドベン
여기에서 그런 거 먹고 싶다. 사들어야겠다.
よいしょ。
아, 계산대가 여기 있는 거야. 언니 아이스 뭔가 크림 냄새?
아이스크림? 어, 맞아.
우와, 우와, 저거 특이하다.
어, 이거 조그만 거 있어.
언니, 이게 크림 브륄레야. 유명한 거.
근데 나 푸딩 별로 안 좋아하거든.
어, 진짜?
어.
자지 푸딩도 안 좋아해?
<laughs> 나 푸딩을 별로 안 좋아해.
언니 근데 이거 왜 안 좋아해?
무슨 맛인지 모르겠어. 그러니까 소스. 그런 마음 여자들이 좋아하는 줄 알았어.
안 차가.
그러니까 지금 둘 다.
어,
설마요.
가는 곳마다 이렇게 돌다가 이마카츠 줄.
거짓말하지 마. 거짓말하지 마.
근데 이건 좀 빨리 됐던 것 같아.
어, 그래도 그늘이다.
여기라도 앉는 걸로.
Sorry? Oh, here? Take away? 아, here. 아, can we waiting 하다가 테이크아웃 해가겠네.
아.
돈가스 오픈런.
<laughs> 줄만 서 있으면 되네. 이마카츠는 일요일에 열지 않습니다. 그러면 소바를 먹으면 되지. 예, 예, 맛있겠다. 곱빼기로 먹겠어. 서서 먹는 게야? 면이랑 밥 세트 먹을래.
내가 살게. <laughs> 내 카드가 된다면. 아, 읽을 수가 없어.
Blended 커피, 아이스 커피, 코코아, 밀크티, 마차 라떼.
나는 야마자키 12년 먹을까? 그것도 언니가 먹으려고 했어.
어, 난 시럽인 줄 알았어.
야마자키 스타일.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 네. 아들 둘 아빠야. 똑같은 상황이야.
어, 진짜 화질이 다르다. 라운지 좋다. 여기 우리 왔던 데 맞아? 다른 점이야?
같은데.
어, 근데 왜 이렇게 낯선지? 이런 것도 없었어.
이걸 보면 기억이 나실까요? 마지막까지 위스키를 먹고 <laughs> 미니어처라도 <laughs> 아득바득 사서
미니어처까지 <laughs> 사고.
Oh no, I gave my heart away, went a bit too far, so wrong. Oh no, open up my soul, but babe, how could I know you're cold?